치워야지 되겠다. 달려 나온다. 안 나와. 동건이가 제일 일찍 들어왔네. 오늘, 야, 동건아, 오늘 몇 명 나왔나? 아.
찬기도 들어갔고. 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략 삼부따사. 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략 삼부따사. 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략 삼부따사.
<clears throat> 어떻게 어제가 설날이었었는데 설은 잘 보냈나? 어떻게 보냈어? 뭐 하여튼 간에 그래도 이제 새해가 됐으니 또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우리 희망찬 내일을 열어보자고. 예, 불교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결과로서 원인을 찾아봐라 그런다고. 근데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인과라는 얘기인데, 인과라는 두, 두 글자는 사실은 잘 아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불교인들 아닌다면은. 예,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범부는 이 인과라고 얘기하는, 인과 설명을 먼저 하고서 해야겠구나. 이, 즉 모든 항시 법회 때 내가 했듯이 연기법에서 모든 결과는 원인이 있는 것이요. 원인 없는 결과가 없어. 고로 모든 결과는 원인을 닮는다는 것이 이게 연기법의 논리야. 무에서는 유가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이야. 근데 이것이 이제 인과라, 어떤 인이 원인으로 하여금 결과가 생기는 거거든. 그런데 범부는 어리석기 때문에 오직 결과만 알고 원인을 알지를 못해. 어떠한 결과가 딱 나왔을 때 그 결과만 갖고 생각하지 이 원인을 생각하지 못한다고. 그러나 보살은 인을 두려워하고 원인을 두려워, 원인을 두려워하고 중생은 과를 두려워한다란다고. 결과를. 즉 보살은 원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씨앗을 뿌리는가에 의해서 어떤 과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원인을 두려워하는데, 중생들은 원인을 그 무시하고서 결과만 가지고서 즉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어떤 잘못이 내가 왔을 때, 비컨대 사람은 혹한 온갖 악한 일을 하고 살면서 그 엄중함을 아지를 못해. 일단 과가 부딪혔을 때, 어떤 결과가 딱 부딪혔을 때 일이 심상치 않은 것을 알고서 후회해봐야 아무 때가 늦은 거야. 이것은 쉽게 해서 어떤 결과가 내게 딱 나타났을 때 원인을 중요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즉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기를 항시에 그 실패, 일반인들 그 실패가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쁜 결과가 나왔을 때는 하늘을 원망을 하고 남을 탓하고 하다하다 탓할 때 무슨 조상까지 탓한다고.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가 하면은 항시 다른 사람들한테 원한이, 원한을 맺게 돼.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러나 원, 결과와 원인을 추측해 보면 필시 인이 바르지 못하면, 원인이 바르지 못하면 결과도 바르지 못한 것이야. 좋은 결과를 받지 못하는 거거든. 이게 연기법의 기본 논리라고요. 근데 우리는 대개 보면은 범부들은 결과만 가지고서 그냥 괴로워할 뿐이지 그 원인을 찾지를 못해. 예를 들어 얘기하면 이제 가근한 비유를 들면은 요새도 보니까는 아, 참 놀, 놀랬어. 보니까 어떻게 그냥 몇 수백억을 사기치고 그냥 저, 저번에 나왔더라고. 근데 사기를 당했다고 하는데, 근데 대, 대개 보니까 사기를 당한 이유가 뭔가 하면은 그 사기친 사람이 보면, 캬, 나한테 여기다 투자하면은 원금에 몇, 어, 뭐 얼마가 나올 수가 있다. 뭐 백만 원을 투자하면은 뭐 보니까는 증권적이 되더라고. 백만 원을 투자해봐라. 그럼 여기 저 불리면 이게 그냥 천만 원이 된다. 뭐 황, 아, 기가 막히거든. 떼돈이 불거든. 그럼 엄밀히 따지게서 잘못돼서 이 돈을 날라갔어. 근데 날라갔는데 원인을 따, 이제 결과에서 괴롭단 말이야. 어리석은 자는. 그러나 조금만 지혜가 있는 사람 앞을 보면은 내가 어리석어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한 것이야. 그러므로 내가 사기를 당했을 때는 내가 어리석기 때문에 지나친 욕심 때문에 사기를 당한 거거든, 사실은. 그러므로 결과를 보다는 원인이 중요하다는 얘기거든. 그러므로 이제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 그것이 뭔가 하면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야. 근데 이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또한 그런다 그런다고 이제. 이것은 뭐 그냥 부처님 중부암경에서 말씀하신 건데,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은 것이니라면서 이제 하신 설명에서 나오신 말씀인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과거를 먹고 살아. 왜? 이런 사람들도 발전이 있어. 야, 내가 왕년에 어땠었는데, 내가 소시적에 어떻게 했었는데, 내가 그냥 어렸을 때 우리 집안이 어땠었는데, 나도 한때는 그런 과거만 먹고 사는 적이 있었어. 스님이 되기 전에는. 근데 그게 참 그 다 부질없는 일이더라고. 어리, 그러므로 그 어리석은 사람들은 과거를 먹고 살기 때문에 발전이 없어.
그 괴롭고 과거는 이랬었는데, 그러나 현명한 사람들은 미래를 먹고 산다란다고. 왜? 우리 이 말을 되새겨 보면은 어떤 중요한 시점이 있는데 이것은 뭔가 하면 바로 현재야. 부처님 말씀하셨듯이 과거는 이미 흘러가 버렸어. 망각한 것이야 이것은. 미래는 도래하지 않았어. 이러한 상황에서 분명한 명제는 지금 앞에 있는 현재야. 지금 내가 있는 현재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한 것이거든. 왜? 과거는 지금 현재 이 자리에 답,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답은 과거의 원인이 있는 것이고, 미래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현재 이 자체가 하고 있는 행위는 미래의 결과가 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의 지금 나는 과거의 결과, 과요, 지금 현재의 나는 해가 있는 것은 미래의 과야. 그러므로 지금 현재의 나는 과거와 미래를 스스로 알 수가 있는 것이거든. 그러므로 우린 그러는 것이에요. 우리는 과거나 미래 이미 지나간 것에 대해서 집착은 안 하는 거지. 왜? 흘러갔기 때문에. 그러나 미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는 것이야. 왜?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과거를 알고자 할 땐 현실의 지금의 나를 보고, 미래를 알고자 할진대는 현실에 내가 있는 하고 있는 행위를 봐라. 내가 어떠한 씨앗을 뿌리고 인을 어떠한 씨앗을 뿌리고 있느냐에 의해서 결과를 얻기 때문이야. 과거가 불행했던지 아니면 화려했던지 지금은 사실 중요한 것이 아니야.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오늘이야, 현실. 지금 오늘이야. 사람은 한두 번의 실수로다가 다 있을 수가 있어. 과거로도, 과거에 잊지 못할 과거도 있는 것이며, 지나친 자학에 시달려서 집착해 있을 때 우리에게는 그 화려함이나 잘못된 데 집착했을 때 현실은 괴로움이야. 이 집착은 괴로움밖에 만들 게 없어. 나를 자학하는 것밖에 되지 못하는 것이야. 그러므로 이것은 우리는 이제 지나간 것은 털고 이것은 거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야. 지금의 내가 저기 가서 아, 지난 과거는 거울이 돼서 미래의 삶을 설계할 수 있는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므로 우리는 꿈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엄청 많아.
그러나 사실 오늘 내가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건 아니야. 제일 중요한 것은 현실인 것이야. 그러고 부처님도 그런, 그런 얘기한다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 되어버린 지난 과거에 대한 회상하는 사람은 깊은 자괴감에 빠지, 빠지게 돼요. 그 원인이기 때문에. 왜? 거기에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자괴감에 괴로워하는 거거든. 그리고 과거를 후회하고 그것을 거울 삼아서 현재에 더욱 나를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현실에 내가 어떻게 이것을 거울로 삼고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할 때 미래의 행복과 성공을 보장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 아까도 얘기했듯이 부처님이 이런다고. 미래는 오지 않은 것에 불과할 뿐 오늘의 현실을 열심히 더욱 이것은 중요한 명제로 삼고서 충실히 살아. 이것은 모르고 살 때는 우리에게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자리에서 이것을 모르고 살 때는 미래는 보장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임제스님도 이제 비유해서 얘기하면 그런 말씀하신다고. 내가 주어진 그 자리에서 수처작조하라. 그 딸, 그 내가 딸, 못 있는 그 자리에서 주인이 한번 돼봐라. 항안락하리라. 항시 즐거움이 있을 것이 아니라. 즉 내가 있는 지금 현실의 이 자리에서 주인이 되지 못했을 때 주인과 나그네는 일하는 차이가 있는 거. 나그네는 그냥 시간만 때우고서 그냥, 그냥 얼, 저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인은 그것이 아니라 책임감 속에서 모든 것을 충실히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만 나그네는 일을 하는 것이 도와주러 온 사람이 이렇게 충실하게 그냥 뭐 이렇게 해주는 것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모든 일은 자기가 모든 일의 곳에서 주인이 한번 돼봐라. 수처약주하라. 그러면 항안락하리라. 항시 내게 즐거움이 있을 것이 아니라 그런다고. 아까 했듯이 이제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현실이야. 오늘을 제쳐두고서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는 없는 것이야. 사람의 인생은 내일을 모르고 모레를 모르고 일 년 후를 몰라. 그러나 그 모른다 할지라도 이럴 때 현실 모른다 할지라도 즉 미래를 알고자 할지라도 현실에 아까 했듯이 현실에 지금 내가 있는 행위를 보고 보듯이 내가 하고 있는 행위가 미래의 결과야. 원인이 이것이 지금 이 내가 씨, 뿌리고 있는 씨앗이 인이 미래의 과를 만드는 것이거든.
그러므로 부처님이 이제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이제 그런다고. 부, 부처님은 아까 중부안경에서 흘러가, 흘러가 버린 것을 쫓지 말며 오지 않은 것을 지나치게 매달리지 말라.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것, 미래는 오지 않은 것이라고 말했어. 그러나 후회 없는 삶과 과거가 매일 찾아오는 현실에 그 답이 있는 것이 아까 됐듯이, 그것이 또한 눈부신 미래의 답도 또한 현실에 여기에 있는 것이야. 그러므로 우리는 아까도 제가 했듯이 올해는 내일을 위한, 우리가 이제 일, 올해가 이제 어제가 이제 음력 오르는 새해인데, 새해를 양력도 새해를 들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야 할 것은, 한번 내일과 모레와 일 년 후에 어떤 결과를 위해서 지금 나는 어떠한 인, 씨앗을 뿌리는가 생각하면서 그 결, 지금 내가 하는 행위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일이 미래를 나를 만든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아름다운 행복한 설계를 하기 바래요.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아마 이제 다음 삼월 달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한번 내가 이제 부대를 한번 이제 갈 거야. 그러니까는 그때 얼굴을 이제 보는 걸로 하고, 예, 오늘이 거기서 저기가 되나? 애들이, 아니, 이 저기가 핸드폰으로 해서 나올 수가 있나? 안 되지. 어. 오늘이, 어제가 설이야. 오늘, 근데 거기서들 저 보고서 세배하는 걸로 하지 뭐. 내가 그래서 어떻든 오늘 나온 식구들 모두 다 내가 세배 저기를 할 거야. 세배 선물을 하든지 뭐라든지 할 거야. 돈, 세뱃돈을 주든지. 그러니까 거기서 지금 내가 이제 앉았을 테니까는 세배 한번 해라. 그냥 멀찌감치서. 아, 내가 앞에 있다 생각하고 이제 세배 한번 해. 부처님 앞에 절할, 절도 할 겸. 어. 다 했나? 어. 오늘 <clears throat> 오늘 법회에 참석한 여러분들한테는 하여튼 뭐를 쏘든지 다 전원에게 쏠 거야. 어, 하여튼 건강들 하고, 요새 날씨가 고르지 못한데 감기들 조심하고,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 다음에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가 즐거운 얼굴로 다 보자고. 상식이도 저자, 야. 정래야. 어. 동건이가 그래. 동건이 말 저기다. 야. 오늘 오늘 주인이 되려 멋진 미래의 과거와 과거를 찾아가겠습니다. 그랬어. 그래, 맞. 수처작주하라. 항시. 이 한문에 수처, 따를 숫자, 떼처자. 모든 곳에 그때 따라서 작주하라. 주인이 되라. 항안락하리라. 항시. 항상 상자. 안락, 편안한 자, 안락할, 항시, 안락할 것이면 행복할 것이 아니라 그랬어. 뭐, 질문이 있으면 한번, 질문들 한번 해봐. 동건이 뭐, 질문 있나? 음. 질문 없으면 이제 끝나는 걸로 할게. 음. 그래. 다들 건강해. 나도 너 보고 싶다, 동건이. <laughs>